고구마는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하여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대표적인 건강식품입니다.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우리 몸에 이로운 점이 많지만 섭취 시 주의해야 할 단점도 존재합니다. 또한 맛있는 고구마를 오랫동안 즐기기 위해서는 올바른 보관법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 고구마가 건강에 주는 효능. 고구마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풍부한 식이섬유입니다. 식이섬유는 장의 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변비 해소에 탁월하며 변이 대장을 통과하는 시간을 줄여주어 대장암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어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고구마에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베타카로틴이 매우 풍부합니다. 특히 노란색이나 주황색을 띠는 고구마의 함량이 높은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A로 전환되어 시력 보호와 면역체계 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A는 면역력 저하와 호흡기 감염 예방에 도움을 주며 일부 연구에서는 폐암, 자궁경부암 등 특정 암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색 고구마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색소가 풍부한데 이는 염증을 줄이고 면역 체계를 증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고구마는 칼륨이 풍부하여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돕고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는 심장 건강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고구마에 함유된 비타민C, 비타민 E, 다양한 미네랄은 노화 방지 및 항염증 작용을 하여 전반적인 건강 유지에 기여합니다. 고구마의 당분은 자연설탕 성분으로 혈류에 천천히 흡수되어 혈당 조절에 민감한 제이형 당뇨병 환자에게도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스트레스 감소에 효과적인 마그네슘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생고구마를 자르면 나오는 하얀 유액인 얄라핀 성분은 식이섬유와 함께 작용하여 변비 해소의 시너지를 냅니다. 이. 고구마 섭취 시 주의할 점. 고구마는 건강에 이롭지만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몇 가지 주의해야 할 단점도 존재합니다. 첫째, 고구마는 기본적으로 탄수화물 함량이 높습니다. 따라서 다이어트 중이거나 혈당 관리를 하는 경우 섭취량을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고구마를 굽거나 튀길 경우 찐 고구마보다 혈당지수, 지아이 지수가 높아질 수 있으므로 조리 방법에 유의해야 합니다. 군고구마는 지아이 지수가 구십에 육박하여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둘째, 고구마에는 옥살산 성분이 들어있어 신장결석 환자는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옥살산은 체내 칼슘과 결합하여 결석을 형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 고구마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 건강에 좋지만 과다 섭취 시 오히려 복부 팽만감이나 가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고구마를 급하게 먹거나 한 번에 많은 양을 먹을 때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넷째, 고구마의 베타카로틴은 암 예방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흡연자인 경우 필요 이상으로 베타카로틴을 섭취하면 오히려 폐암 발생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으므로 과도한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고구마는 칼륨이 풍부하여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되지만 심장질환자 중 칼륨 수치 조절이 필요한 경우에는 섭취량을 제한해야 할 수 있습니다.